자, 우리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안겨드릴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동제약 살짝 눌림목이 나왔죠? 지금 마이너스 7.79% 눌림목 나온 가운데 이 지지선 딱 정확하게 40,800원을 딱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지지가 나왔는데 아마 저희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 뉴스 찾아봐도 검색도 없고 상당히 놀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왜 눌렸는지 그리고 언제 어떻게 반등이 나오는지를 확실하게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짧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저희가 5일 전부터 정말 많이 찍어드렸는데 이 당시에 스트러처 테라퓨틱스가 임상 이상을 굉장히 비만 치료제 발표해서 이때 한번 저희가 추천드리면서 급등을 했고, 두 번째는 화이자 중국 회사하고 3.1조 딜이 나오면서 유한양행 또 급등했고, N사는 노보노디스크 4.1조 딜 가능성 얘기했고, M사는 머크죠. 그 다음에 1000% 나중에 급등하는 거, 그 다음에 일동제약. 자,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21시간 전 제가 일요일날 투자금고 지정이 상승률이 지금 5일에 58%이기 때문에 2% 남았기 때문에 지금 변동성, 즉 주가가 떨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변동성, 주가가 이런 걸 대비해서 저점에 오히려 모아가면 되고, 만약에 바닥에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제가 20, 30% 안정적으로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이렇게 됐고요. 자, 증거 영상 보면은 자, 21시간 전에 무려 2100분이나 보셨어요. 이분들이 다 폭등폭등 감사합니다. 이렇게 미리 다 주가 대응을 해드렸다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이날 제가 크게 보면은 뭐라 그랬냐면, 자, 지정에 의미가 있고 호가창이 얇아지니까 주가가 변동이 심할 거다. 그러니까 미리 알고 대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호가창이 얇아지면 세력들이 싫어한다. 왜냐면 주가가 변동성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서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 과거의 사례를 보면 주가가 한번 급등한 이후에 투자 경고를 이렇게 맺고 조금 횡보하면서 내리다가 다시 한번 주가 급등해서 4배 오른 사례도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하시지 마라. 오히려 신규 매수 입장에서는 추가 매수의 기회, 신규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된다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두 회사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번에 했기 때문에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시 오르는 경우는 뭐예요? 재료가 남아있으면 다시 오른다. 재료가 남아있죠? 에로 기대감도 남아있고 임상 이상 지금 중간이라 임상 이상 결과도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는 투경이 걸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투경이 걸려서 한 번 더 올라가면 개인들이 차익 실현 매물을 하니까 일부러 여기서 투경 안 걸리게 해가지고 물량 조금만 해가지고 지금 거래량 보이세요? 거래량은 거의 없이 해가지고 가격만 살짝 눌러가지고 개인들 지금 겁줘가지고 마이너스 10%에 다 떨구게 만드는 그런 전략이 되겠다. 결국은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한 지금 잠깐 눌리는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은 뭐냐? 이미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조정에도 긍정적으로 보는 프레임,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된다는데 3회 된다는데, 아니 그럼 바이오에 금리 인하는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건지, 말만 뭐 금리 인하 된다는데 실제로 제가 데이터를 뽑아봤어요. 보시면은 금리 인하가 되면 duration이라고 하는데 value를 댕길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거는 기관 투자자가 쓰는 거고요. 이 그 주황색이 3회 인하했을 때요. 내년에 3회죠. 그래서 금리 인하만으로도 가치가 20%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미래 현금을 땡겨오는 게 바이오이기 때문에 이게 정석이에요. valuation 하는 거. 그래서 목표 주가까지 제가 산정을 해서 보는 거고, 오늘 왜 하락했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일단은 등급과 가열, 차익 실현. 그러니까 경보 나오기 전에 미리 그냥 개미 떨구기로 한 거고, 긍정적 해석은 뭐예요? 어차피 경고 해석 그 지정 되기 전에 열기시키기로 살짝 눌러주면서 금리 인하 국면에서는 어차피 성장주 바이오의 multiple이 상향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바닥에서 잡으려고 하는 거고, 너무 급등을 했잖아요. 개인들이 너무 달라붙은 거예요. 저희 같은 유튜버 때문에. 그리고 기술수출 한 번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더 모을 만한 그런 전략이다. 자, 실제로 일동제약의 차트를 보면은 뭐 길게 갈 필요도 없고 7월부터 보면, 자, 주가가 급락한 이후에 이렇게 개미를 떨구는 하락의 라인이 강하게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겠고, 이때는 음봉이 무려 거의 2주 가까이 나오면서 개미 다 떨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인가요 이게? 자, 2만 원부터 4만 원 넘게 올려버리는 이런 악독한 일동 세력은 원래 좀 악독하기로 유명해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으면 대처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제가 저점에 대해서는 이따가 PPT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후속주도 제가 선물로 드린다 그랬죠? 자, 놀면 뭐하냐 이거죠. 자, 보시면은 이 3 billion이라고 해가지고 요즘에 이제 핫한 로봇 관련 섹터인데, 자, 보시면은 요것도 바닥에서 횡보를 요렇게 하다가 요 이제 10분봉인데 10분봉 주 라인, 네, 요거를 딱 강하게 돌파했을 때 요 맥점, 그러니까 9시 20분, 이게 언제냐면은 12월 9일이에요. 그러니까 며칠 안 됐잖아요. 3일밖에 안 됐는데, 자, 이렇게 어떻게 됐냐. 그래서 이때 매수했으면 15,000원대 매수했으면 언제예요? 지금 하나 둘 3일 만에 지금 얼마 갔죠? 자, 2만 100원을 갔으니까 무려 30% 수익이 났다. 자, 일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딱 보면은 언젠가요? 딱 9일날 매수해서 2, 3일, 한 2, 3일 만에 거의 30% 났으니까 뭐 오늘 팔아도 오늘도 12% 급등을 했네요. 그래서 언제 팔아도 30% 이상 수익이 나는 이 알토란 자리에서 제가 후속주로 드린다고 약속했는데, 자, 약속을 지켰죠. 12월 9일 디에스경제연구소 3 billion 16,300원인데 시간 보세요. 아침이잖아요. 9시 19분 저가에 드린 거죠. 그리고 일동제약은 왜 이렇게 6일 동안 이렇게 많이 찍었는지 보면은 저희가 9일날 저녁에 10시 22분에 화이자 3.1조 딜하면서 써놨어요. 일동제약 사세요. 아마 공부방에서 엄청 많이 샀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날 바로 추천해가지고 32,000원 추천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모두가 아시다시피 어떻게 됐습니까? 일동제약 그야말로 10일부터 그냥 폭등해버렸죠. 자, 보세요. 자, 3만원부터 그냥 45,000원까지 50%가 딱 3일 만에 그냥 급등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쉬는 동안에 저희가 또 주식까지 드렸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처럼 수익을 알토란처럼 볼 수가 있는데, 자, 그 영상 다 보시면 댓글 고정 댓글 상단에 봉달 아이디, 봉달 DS 보이시죠? 자, 그래서 딱 클릭하시면 1초 만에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스마트폰은 이렇게 신청이 되시고 가끔 가다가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매일 수익을 주는 공부방 참여 방법 봉달이 개인 번호 010-8346-2138번. 진짜 오류가 납니다. 특히 PC는 문자로 숫자 4만 딱 전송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전송이 되는 이 공부방에 바로 초대를 드려서 수익을 바로 내일부터 안겨드리고요. 자, 지금 인원 보시면 주말에 영상 저희 5번 찍을 동안 지금 벌써 1000분이 넘게 늘었어요. 5일 동안. 그래서 너무 인원이 많게 되면 소형주는 중소형주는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금감원에 제재가 있을 수 있을 예정이라 미리 양해 말씀 구하고 먼저 입장하시는 게 유리하다. 왜냐하면 같은 가격이 아니라 더 싸게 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양해를 꼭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봉달님 일동 어떻게 대응을 하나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의도된 이거는 주가의 조정이었기 때문에, 뭐 조정도 아니죠. 살짝 눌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대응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호재가 없는 경우에는 자, 5에서 10%의 하락은 한 8% 정도, 10에서 20%, 15% 정도, 20에서 30%, 25%, 뭐 30% 정도, 35%인데 일동은 제가 봤을 때는 많아야 10에서 20%예요. 네, 많아야. 이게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긍정적 포인트는 뭐예요? 일단은 주가 상승에 재료가 있다는 거. 그래서 실전율은 뭐냐? 조정 시 매수 관점인데 분명히 이제 여기서 포인트로 잡게 뭐예요? 반드시 지지 확인. 이거를 꼭 메모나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냥 음봉 떨었다고 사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지지가 되는지. 자, 이게 지지가 뭔 말이냐면 이렇게 캔들이 하락으로 떨어지잖아요. 자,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이제 멈춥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든지 횡보하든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 지지를 반드시 2, 3일 지지되는 거를 확인하자. 바닥을 확인하자. 아니면 장대음봉에서 거래가 대량으로 터지는 걸 확인하자. 자세한 타점은 어차피 공방에서 드릴 텐데 이론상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질 때 사지 말라는 거예요. 무조건. 오늘처럼. 네. 아니면 오늘 마이너스 10%가 1차 지지가 나왔으니까 내일 만약에 그 지지를 나와주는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음봉에서 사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어렵지 않습니다. 지지선이 나온다는 거예요. 차트로 풀어드리면 자, 잘못 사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때 사지 말라는 거예요. 이때 사시지 말라고. 자, 지지가 언제 나왔어요? 이때 나왔잖아요. 여기서 돌파하는 이 자리. 요런 자리 양봉 나올 때 음봉의 분할 매수. 너무 편하잖아요. 여기 지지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지가 나온 거를 자, 선이 여기잖아요. 그러면 여기 돌파해서 한 번 더 지지가 나오는 요 맥점이잖아요. 자, 이럴 때 사시라는 거죠. 요럴 때나. 그러면 이때부터 만약에 분할 매수 하더라도 약간 눌리더라도 데미지가 없잖아요. 이해 가시죠? 이제 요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지금 세 개잖아요. 지금 음음양 요런 식으로. 자, 이때도 똑같이 음음양으로 해서 지지가 나온 다음 올라갔잖아요. 자, 이런 패턴이에요. 지금 일동제약은 거의 지금 동일한 패턴이 6개월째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어저께 주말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렸고 2천여 분이 저희 방송 보시고 피해를 보지 않은 거죠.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 난 멘탈이 너무 약해, 난 단타로 들어갔어, 20, 30% 매도하는 거예요. 일단은 차익 실현 해놓고. 이해 가시죠? 다행인 건 일동제약은 재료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는다. 정말 천만 다행이다. 오늘도 아래꼬리 달리면서 올라갔잖아요. 그죠? 약간 음봉이지만 그래도 양봉 같은 음봉을 띄웠으니까. 자, 금리 인하 3번 되면 어떻게 되냐? 바이오 value가 오르냐 내리냐? 오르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3회가 인하되면 20% 오르고, 이거는 뭐 확실한 게 트럼프가 내년에 비둘기파, 즉 금리 내리는 인사를 임명한다 그랬고요. 파월의 지금 만기가 내년 5월입니다.
결국은 시간이 가면 금리가 내리기 때문에 요즘에 바이오하고 로봇이 굉장히 시세가 좋은 게 금리 인하가 내년에 무려 3번이나 되고 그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 년 또 3번 내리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은 1%대까지 올라온다. 자, 코로나 때 우리 기억하시죠? 바이오에 바짝만 붙어도 나중에 코로나 끝나고 조코바 됐지만 일동제약 그때 미친듯이 올랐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시총 1조 이상 이하의 요런 1조 전후 요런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오른다. 자, 150% 더 오른다. 왜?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금리에 더 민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동제약을 찍는 거예요. 이게 다 세력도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근거가 있고 자기네들도 개인이 살려게 하려면 나중에 고가에 떨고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뭔가 매력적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은 아니야. 지금 매집 단계라서. 그래서 가장 빠른 기술수출 애로 금액 조건은 뭐냐. 이건 이제 선급금인데 달러니까 이게 한 500억에서 한 700억 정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는 선입금이 이런 조건이고, 이런 upfront가 먼저 받는 거고 그 다음에 milestone이 중간에 받는 거. 그냥 이건 외우시면 돼요. Upfront가 처음에 선급금 받는 거, milestone이 중간에 받는 거, 나중에 따박따박 구독료처럼 월세처럼 받는 걸 로열티라고 합니다. 자, 요 계약의 조건이 나오게 되면 급등을 하는데 요거는 곧 나오겠죠? 왜? 임상 이상이 곧 끝나니까. 결과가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 전에 최대한 개인들이 따라 붙으면 주가를 눌러가지고 얘네가 뭘 해요? 뭘? 세력들은 지네 돈 벌려고 주식하지 개인들 돈 벌려고 주식하는 건 아니잖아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미리 말씀드렸으니까. 자, 그래서 6개월 목표 주가를 한번 보면은 value 3에 당겼을 때에 한 2배까지는 볼 수 있다. 2배까지. 그러면 오히려 주가가 눌렸을 때는 뭐예요? 매력적인 가격이 되겠다. 그래서 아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또 중간에 막 사놓고 제가 뭐 사라고 했는데요. 봉다리가 사라고 했는데요. 제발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증거를 남겨야 돼요. 예. 뭐예요? 지지 확인. 나중에 이거 증거 영상 쓰겠습니다. 아셨죠? 꼭 요거를 기억을 해주셔라. 그래서 어쨌든 금리가 내리고 지금 모멘텀이 뭐가 있냐? 첫째, 금리가 내리는 거. 또 기술수출 모멘텀 있고 또 upfront 계약이 나올수록 지금 시세가 반등할 수가 있다. 자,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제가 그냥 근거 없이 말씀드린 게 아니라 다 이런 출처가 있다. 이렇게 확실한 데이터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일동제약은 요 라인이 지금 얼마인가요? 요 라인이 지금 32,000원 라인을 이렇게 돌파해서 한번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지기는 힘들고요. 자, 제일 좋은 그림은 여기 딱 조정받고 가는 거죠. 여기 한 2, 3일 하루 이틀 조정받고 다시 한번 딱 올라가는 요런 그림이 가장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세 번째 말씀드려요. 이거 그냥 외우시라고 하시는 거. 지지 확인. 왜냐하면 우리 구독자분들 돈이 다 제 돈 같아서 그래요. 저희 부모님 나이대고 그런 분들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40대 후반인데 저희 부모님도 이제 70대 중후반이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소중한 돈이잖아요. 뭡니까? 은퇴 자금이잖아요. 아무리 좋은 주식도 맥점에서 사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 야 봉달아 내는 마, 좀 빨리 가는 거 없나? 하루 만에 좀 10% 20% 시원하게 좀 수익 나는 거 없나? 라고 하셔가지고, 자 보시면은 자 언제입니까? 12월 12일 보이시죠? 자 아침 9시 10분입니다. 자 요때 9시 20분에 바닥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는 이 가격이 얼마입니까? 자 55,000원 가격이죠. 자 그래서 요 55,000원 가격부터 자 바로 2시 40분까지 2시간 만에 몇 프로 올랐습니까? 4시간 정도죠. 바로 20%가 급등을 했죠. 자, 그래서 뭐예요? 이 주식을 자 보시면 12월 12일 아침 9시 25분에 저희가 자 BH 포스코양 LNG 매출 나왔는데 500억짜리예요. 요거 지금 10개가 더 나오고 내년에 수주가 1.7조가 나오니까 자 들어가 봅시다 해가지고 12월 10일 아침에 9시 25분 땅땅땅 아까 56,500원 바닥에서 한 15% 정도는 수익이 났겠네요. 그죠? 딱 안겨드렸고, 아 이거 저기 매수만 드리면은 어렵다. 그러면 어떤 회사인가요? 딱 말씀드리면서 SMR 원전 대장주고 수주가 얼마? 1.7조가 언제요? 자, 내년에 바로 나올 예정이니까 자 수주가 있으니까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실적까지 딱 말씀드리고 매출 구성까지 말씀드려서 편안하게, 이게 11시니까 2시간 가져가셨잖아요. 자, 단타 치시는 분 어때요? 2시간 딱 가져갔는데 지금 10% 이제 수익 났는데 기다렸다 팔아야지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사업부까지 다 올려드렸고, 뭐라고 했느냐, 저희가 공부방 공부자로 써놨잖아요. 11시 20분에 보시면은 3, 4, 5기 자 4기 수주 추가적으로 폴란드 불가리아 수주 1.7조 딜이 나올 예정이니까 편하게 가져가셔라. 단타 치실 분들은 그냥 20%에 매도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그냥 딱 맥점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추천드려서 신고가를 돌파하는 패턴이 나왔더라. 그러면 일봉 볼까요? 자, 일봉으로도 이렇게 전 고점을 시원하게 돌파해주는 라인이 나왔기 때문에 아침에 샀기 때문에 여기서 팔아도 되고 아니면 하루 이틀 더 가져가서 팔아도 무방하다. 자, 금요일날 드린 것도 이렇게 알토란처럼 후속주를 제가 약속을 지켰죠. 무슨 약속? 황금봉다리 들었죠. 그죠? 자, 지금 제가 영상을 열심히 찍는 6시 이 지금 딱 이 순간에도 보이잖아요. 지금이잖아요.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카페에 이렇게 수익을 공부방에서 올려주고 계십니다. 한두 분인도 아니고 너무 많아서 여기 이제 공부방 들어오면 카페 링크 드릴 거거든요. 직접 보세요. 뭐 손실도 있겠죠. 손실 본 것도 있네. 뭐 손실도 있겠죠. 사람인데 많이 버셨네. 그래서 이렇게 뭐 클로버 저희가 다 찍는 종목이잖아요. 뭐 밑도 끝도 없는 종목도 아니에요. 저희가 다 영상 찍어드리고 추천해드렸던 종목으로, 자, 일동제약도 보이네요. 그죠? 자, 일동제약도 보이네요. 저희 카페에 있는 거 아까 일동제약 있었는데, 네, 유진로보 다 저희가 클로버, 자, 일동제약 있네요. 아, 이분도 45% 먹었네 공부방에서. 자, 먼저 먼저 들어오시니까 얼마나 이렇게 편하게 수익이 납니까? 그죠? 사용 방법 간단하게 안내 드릴게요. 자, 영상 다 보시면 댓글 상단에 고정 링크 달아놨습니다. 봉달 DS 보이시죠? 요거 딱 스마트폰 클릭하시면 1초 만에 전송드리고 1분 안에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가끔 PC는 오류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매일매일 주식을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이게 12일부터 15일까지 딱 금요일하고 월요일이니까 이틀 인증이네요. 뭐 한두 분도 아니고 지금 뭐 한 수십 분이 감사합니다. 뭐 마이너스 난 것도 있죠. 근데 대부분 수익이고 80%는 그죠? 봉달이 개인 번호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다. 영업사원 자체가 없어요. 전화 오면 다 그냥 사기니까 차단해 주시고, 자, 여기 계신 분들이 벌써 야 26,000분이 넘어요. 너무 많기 때문에 아시죠? 금감원에서 언제 좀 규제를 할 수는 있잖아요. 진짜 너무 많아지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될 수 있으니 지금 좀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미리미리 공부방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시니까 그럴 수는 있죠. 예, 이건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금융감독원 권고사항이니까 이건 저희가 지켜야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일동제약 호재도 많기 때문에 지지라인 반드시 확인하시고 저희가 또 공부방에서 먼저 알려드리고 또 못 보신 분들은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선물 있습니다. 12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금리 인하가 되면 기본적으로 value가 30에서 50% 이렇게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해도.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12월에 소개시켜드리고요. 자, 1월달은 뭡니까? 정책 수혜주. 우리가 사람도 신년에 이제 계획을 세우듯이 우리가 정책 수혜주가 나오게 되니까 그런 것들도 미리미리 저희가 드릴 거니까요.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공부해 놓으시고 자료 먼저 받아보시면 정말 12월, 1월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기쁜 마음으로 인증해 주시니까 같이 저희랑 즐겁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